자, 백육십육 번부터 백육십구 번까지. 어, 문제가 지금 네 개가 있고 장문이네요. 좀 천천히 읽어봅시다. 한때 그랬다는 얘기는 지금은 아니다라는 얘기네. 그렇죠? 그런데 또 뒤집어지니까. 그치? 두 번 뒤집어지잖아. A 했는데 지금은 B예요. 근데 또 뒤집어지면 A 하는 거잖아. 그치? 어. 자, 읽어볼게. 한때 사람들이 질병을 ward off, 이거는 모르면 안 됩니다. 같은 말 fend off고요. 잘 나오는 단어야. 그냥 avert야. 막다 피하다입니다. 막다 피하다. 그러니까 ward off, 질병을 ward off 피하기 위해서 그들이 목 주위에 마늘을 뭐라고 할까? 걸치고 다녔대요. 마늘은 마늘 목걸이를 하고 다닌 거야. <laughs> 자, 오늘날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scoff at, 비웃다죠. 그치? 솔직히 우리 가은이가 학원 왔는데 목에다가 마늘 두르고 오면 뭐 미친 사람 같잖아요. 그치? 이거 클로브, 이거 마늘 쪽 한쪽 할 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 마늘 목걸이를 두르고 다니면 웃, 웃겠죠. 내일 한번 하- 해갖고 와봐. 마늘 목걸이. 그러면 이제 물어보겠죠. 그치? 태용이가. 야, 너 그거 왜 했냐? 그러면 건강을 위해서. <laughs> 더, 더 웃기겠죠. 그치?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런데 많은 미국인들이 기꺼이 ingest 한대. 지금 to부정사는 놓치면 안 돼. 이런 것들은 놓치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오늘날 다음에 ingest 한대요. Ingest가 삼키는 거잖아. 그러니까 먹는다는 얘기야. 그치? 어, pulverized. 이거, 이거 모르면 안 되죠. Pulverize. 가루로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갈아서 만든 캡슐을 먹고, 그치? 어, 뭐라는 명목으로 먹는 거야? 야, 너 그거 캡슐 왜 먹냐 그러니까 건강이라는 명목하에 뭐 다른 약초라든지 그 약초 뭐 허브 보충제 같은 거죠. 마늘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캡슐, 알약을 섭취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 일 문단은 도입 부분이죠. 지금 현재 미국의 트렌드가 뭐예요? 마늘을 좋아한다. 이 정도로만 잡고 가면 되는 거야. 됐죠? 자, 문단이 나눠져 있으면 일 문단은 일 문단은 토플이랑 달라요. 일 문단은 도입에 불과할 경우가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작문에서 이렇게 문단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A 얘기하고 A 다시 얘기하고 A 다시 얘기하면은 일 문단의 주제가 있겠죠. 그런데 A 얘기하다가 B 얘기하고 B 얘기하면 A는 도입이야. 이 B의 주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단이 나눠지면 여러분들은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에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 왜? 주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complementary 보충의라는 뜻이고 alternative. 자, 그냥 이거 네 개 묶어서 네 개 묶어서 대체의학이라고 쓰세요. 얘가 뭔지 모르면 마늘로 읽어도 되는 거야. 그지? 어, 마늘을 풀어서 써준 거잖아요. 또 alternative medicine 이렇게 써도 대체의학이고요. 그치? 아, 이 글은 대체의학에 관한 지문이네요. 마늘 먹고 이런 거, 허브 같은 거 먹는 거 대체의학에 가까운 거죠. 그쵸? 그래서 보통 대체의학을 쓸 때 complementary and alternative medicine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알아두세요. 알았죠? 음. 자, 다음에 보니까 임팩트부터 읽읍시다. 뭐 다음에는 뭐 이런 거 한다는 얘기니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치? 안 읽어도 되죠? 이- 됐지? 안 읽어도 되죠? 임팩트 사실 사십이 퍼센트가 대체 치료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다. 자, 여기서부터 계속 읽을게요. 음. 모든 연령대에서 연령대의 그룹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리고 이 트렌드도 계속 될 것 같고. 그런데 although 구간이 나오네요. Although 동그라미 쳐볼까요? 여러분들이 although를 보면 이제는 이렇게 해서 예외, 제외, 구간 필기해 두세요. 예외 구간인 거야. 자, 이 지문은 대체 치료가 인기가 있는 거야. 그런데 although가 나왔으니까 although절에 걸리는 얘네들은 제외되는 대상이야. 그럼 어떤 사람은 제외됐을까?
자, 지우 올리고 가볼게. 어떤 사람은 제외됐을까요? Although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이야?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 출생자니까 할머니, 할아버지죠. 그죠? 이분들은 이런 치료에 turn to 의존하다. 계속 나오고 있죠. 의존하지 않을 것 같다는 거야. 그러면 대체 치료를 안 하시는 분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치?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생각을 해봐. 이제 나이가 칠십오 세야. 어, 무릎이 아파. 그러면은 뭐, 어, 고양이 똥 먹습니까? 대체의학으로? 관절에는 고양이잖아. 그지? 아니죠. 병원 가죠. 수술 받고. <laughs> 음, 자, 넘기고 갑시다. 아이고, 길기도 하다. 자, Why로 시작하네요. 궁금증이 생긴 거죠. 너, 왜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이 대체의학에, 어, 대체치료에, 어, turn to, 의존하는 걸까? 어, 이제, 그, 나도 궁금해. 그지? 왜 그러는지. 왜 그럴까요? 자, 어, 많은, 많은 사람들이 frustrate 되고, 어, alienate 된대요. 이렇기 때문이래. 됐죠? 어떤 managed care에, 그러니까 병원 가니까 이거 하지 마세요, 저거 하지 마세요. 뭐, frustrate 되는 거야. 좌절되고, 불쾌하고, 다음에, 어, 전통적인 의료 기술에 좀 소원해지고, 왜 해봤자 잘 안 낫고, 뭐 이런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여기 holistic 형광, 파란색으로 형광펜 칠해 볼까요? 여기서 holistic이 뭐냐 이러면 안 됩니다. Holistic 치료가 지금 접근이 뭐겠어요? 뭘까? 대체의학이죠. 원래 holistic이라는 단어가 전체의라는 뜻이야. 전체의, 전체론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holistic approach는 무슨 접근법이겠어? 전통 치료겠어? 대체 치료겠어?
대체 치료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holistic approach가 그들의 믿음과 가치를 더 잘 반영한다고 보고 있는 거야. 단어는 이렇게 바뀌었지만 우리는 이분법으로만 싸우면 되는 거예요. A 아니면 B인 거야. 여기서 전체 치료는 대체 치료의 해시태그인 줄 알면 되는 거야. 이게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 holistic 모르, 어, 뭔지 모르는데 어떡하지 하면 이게 이제 독해가 산으로 가는 거죠. 자, 세 번째 문단 볼게요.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해? 이 holistic을 뭐 릴, 어, 테라피를 릴, 증세를 관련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뭐 좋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주류의학이죠. 주류의학. 그치? 얘가 전통적인 치료법이겠죠? 병원 가는 거. 음. 자, 이렇게 됐고 이제 마지막 문단 가봅시다. 자, 몇몇 일부 대체 치료가 주류의학으로 cross the line. 아, 이 주옥 같은 표현이 나왔습니다. Cross the line. 네모 치세요. 별표하세요. Cross the line은 뭐예요? 얘가 이렇게 넘어간다는 얘기잖아. 그치? 주류 의학계로 지금 여기 대체 치료가 주류 의학계로 지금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주류 의학으로 들어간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보는 게 바로 뭐예요? As인 거야. As. 왜냐하면 왜 cross the line이 됐냐? 뭐 때문에 주류 의학이 된 거야? 뭐 때문에? 이게 이게 이제 안전 때문에, 효율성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안전과 효율성 때문에. 그래서 as가 보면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As가 보면 일단 무조건 빨간 색깔 들어가야 돼. 이게 명사가 나와서 뭐뭐로서 자격을 나타낼 수도 있고 또는 뭐뭐 하면서 조건을 나타낼 수도 있고 뭐뭐 때문에 이유를 나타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독해할 때 as 보면 as 이하는 정말 잘 봐야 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as 보면은 일단 여러분들은 습관적으로 빨간 색깔 칠해놔야 되는 거예요. 아, 안전과 효율성 때문에 어? 그 선을 넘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주류의학으로 넘어가는 조건이 안전과 효율성이다. 됐죠? 이렇게 잡혀야 되는 거야. 안전과 효율성이 없으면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이 선을 넘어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얘가 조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달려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리고 additionally, 예를 들면 추가적으로. 이 두 개는 안 읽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시를 한번 만들어 봐. 예시를. 우리 이거 보기 보지 말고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류의학은 보통은 이제 양, 양학이라고 하죠. 양, 양, 양학? 서양, 서양 의료 기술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대체 치료는 침술, 한의학 이런 거잖아. 그러면 침술이 주류의학으로 넘어왔다는 게 뭔 말이에요? 이게 이걸 이해해야 돼. 지금 침술이 주류의학으로 넘어왔다는 건 뭔 말일까? 응? 여기 한의사가 있어요. 여기는 양의사가 있어요. 그치? 한의학과도 있고 의과대학도 있고 있잖아. 한의학과 나온 애가 침술을 놔. 그런데 얘가 cross the line 했다는 얘기는 뭐야? 이제는 침술을, 침을 한의사만 놓는다는 얘기인가? 아니죠. 병원에서도 놓을 수 있다는 얘기야. 병원에서도 놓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걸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cross the line 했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선생님은 영어 선생님인데 수학도 가리키는 거야. 수학의 영역에 넘어간 거야. 그쵸? 조건이 있겠죠? 그치? 수학도 전공을 하고 했거나 뭐 이러면. 그치? 그러면 이 수학을 하는 애들도 영어 가르칠 수 있다는 얘기야. Cross the line 했다는 얘기는. 자, 됐습니다. 자, 거꾸로 예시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양학에서만 하던 거를 대체 치료가 선을, 선을 넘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선은 뭐가 될까요? 자, 이 선은, 자, 다시 봐봐. 여기 내가 굵은, 굵게 칠해 줄게요. 까만 거로. 자, 선을 넘었다는 거거든. 이 선은 뭘까요?
뭘 것 같아? 이 선은, 라인은? 상상을 해봐. 우리가 지금 예시를 만드는 거야. 이 선은 뭘까? 대표적으로 법이겠죠. 그치? 법이 통과되었다는 얘기야. 주류의학에서도 할 수 있는 법이 통과됐다는 얘기야. 양학에서도 침을 놓을 수 있는 법이 통과됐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의대 가면 의대에서 침술을 가르칠까요? 안 가르칠까요? 가르치겠죠. 이게 cross the line이야. 이걸 이해해야 돼요. 앞으로도 cross the line이라는 말은 독해에서 종종 등장한단 말이야. 됐죠? 법이 통과됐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A에서 B로 넘어갔다면 B에서도 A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야. 그래서 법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백육십육 번 볼게요. 그러니까 예시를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어이구, 예시도 길어. 자, 이 글의 주제는 어, 마우스가 안 움직여. 몇 번일까? C번 먼저 볼게요. C번. 괜찮죠? 그죠? 일단 괜찮아요. 어, 지난 몇 년간 대체의학이 더 인기 있게 되었고, accepted 뭐라 그랬어? accepted 보자마자 사회적으로 인정된, 요렇게 읽으라 그랬죠? 그쵸? 사회적으로 인정됐다는 얘기야. Cross the line 됐다는 얘기예요. 법으로 통과했다는 얘기고, 그리고 미국에서 실행되었다. 일단 괜찮아요. C번은. 자, B번 보세요. B번 쓴 사람 잘 보세요. 일단 매력적인 게 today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쵸? Today 나오면 일단 눈이 먼저 가야 돼요. 신정보니까. 그치? 그런데 not unusual이라는 것은 이중부정이죠. 그치? 맞죠? 어. 그래서 두 개를 없애면 not unusually는 일반적이다라는 얘기야. 일반적이라는 얘기입니다. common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의학을 주류 의사들이 포함시키는 게 일반적이라면 괜찮죠. 왜? 선을 넘은 거니까.
맞는 말이잖아. 그러면 정답 B번으로 쓸까요? 안 쓸까요? 써야 되는데 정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기 B번의 내용은 전체 내용이 아니라 얘는 삼 단락 내용이잖아. 삼 단락이 주제죠. 주제는 전체를 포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B번이 정답이 안 되는 거야. 됐죠? 어. 이렇게 지문에 단락이 많으면 무조건 뭘 잡아야 되냐면 대전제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한 단락의 이야기만 포커싱이 딱 들어가면 정말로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오답 패턴이죠. 한 단락의 주제만 써놓는 거. 그래서 정말 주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B번처럼 너무 일치하다. 지문의 내용이 B번과 B번처럼 너무 일치한 거야. 너무 똑같은 거야. 그럼 까딱하면 틀릴 수 있는 오답 유형이 아닌가. 한 문단만 요약해 놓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쵸? 그러니까 대부분 B번에 손이 가게 돼 있어요. 자, A번 볼게요. A번 보면 C번하고 같은 내용이죠? 둘 다 인기 있다는 거잖아. 그럼 뭐가 차이가 있어? A, B번하고 A번하고 차이가 뭐예요? Big business. 얘는 뭐야? 돈을 많이 번다는 얘기야. Lucrative야. 돈벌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돈을 번다는 건 알 수 없는 내용이죠. 어, 본문에 안 나왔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어 많이 사람들이 하니까 돈을 많이 벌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A번을 쓴 사람은 확대 추론이라고 하죠. 확대 추론을 한 거예요. 음. 본문에 있는 말만 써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정답은 C번이 되는 거예요. 자, 백육십칠 번 보죠. 자, 이 페이지에 따르면 practice는 defined 되지 않을 것이다. 대체 치료가 아닌 걸 고르면 되는 거죠. 그쵸? 어느 practice가 대체 치료로 정의되지 않을 거니까. 그치? 대체 치료가 아닌 거 골라보세요. 일 문단에 열거된, 내가 다 해석은 안 했지만 열거된 구간인 것 같고요. 정답은 정답은 A번이죠. 그쵸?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대체 치료 아니야? 우리 이거 얼마 전에 배웠잖아. 논리하면서. 그지? 대체 치료, 뭐 발치료, 뭐 이런 거. 얘가 대체 치료죠. 뭘 위한 대체 치료야? 통증 관리를 위한 대체 치료죠. 됐습니까? 어, 통증 관리를 위한 시술이 침술이고 약초고 허브 약초, 마사지 이런 게 대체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잖아. 통증 완화를 위해서. 그치? 근데 통증 관리는 너무나 포괄적인 내용이죠. 그리고 통증 관리는 정통 치료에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쵸? 양학에서도 가능한 거잖아. 예를 들면 마취제 같은 거. 최고의 통증 치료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정답은 A번이 됩니다. 자, 백육십팔 번. 대체 치료를 안 할 것 같은 사람은 이 문단에서 뭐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although 보자마자 어, 예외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읽으면 본문 안 돌아가도 되죠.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although 보자마자 예외 구간. 우리가 독해할 때는 although 구간은 토플 할 때는 아예 지워버리잖아. 그치? 중요한 게 아니잖아. although는 언제 쓰죠? 글이 밋밋하게 흘러 들어올 때 여지까지 좀 재미없었죠? 이제부터 할 말 할 거니까 눈 크게 뜨세요 하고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although를 쓴단 말이야. 그래서 주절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 근데 문제를 만들 때에는 although절도 문제를 낼 수 있다. 왜? 예외 구간이니까. 그러니까 although 보자마자 예외, 제외 구간이 시작됐구나라고 생각해야 돼. 아, 얘네들은 제외구나라고. 그러면 본문을 안 읽고도 머릿속에 남는단 말이야. 할머니, 할아버지 찾으면 되겠죠? Senior citizen. 정답 A번이죠. 자, B, C, D는 전부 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이전 사람이 아니잖아. 이전 사람이 아니죠. 어, 그래서 정답 A번입니다. 자, 백육십구 번. 자, 왜 대체 치료가 선을 넘어왔는지에 대한 이유는 뭐냐는 거죠. 왜 선을 넘었죠? 조건이 있었잖아. 과학적 조사를 해보니까 안정성과 효율성이 인정된 거니까. 이걸 고르면 되겠죠? 정답은 몇 번? D번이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